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편 파노라마 65편입니다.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거워함. 요절은 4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65편도 다윗의 시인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순전한 감사 시입니다. 그래서 원수 대적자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도표에 표시된 대로 중심점은 구원의 하나님에 있습니다. 5절. 첫째 단원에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리는 1절 사람들이 있고, 둘째 단원에서는 구원이 땅끝과 먼 바다까지 전파될 것을 말씀하고, 셋째 단원에서는 하나님의 강의 물을 밭고랑에 넉넉히 대사, 즉 구원의 은혜가 땅에 충만할 것을 내다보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4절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들, 둘째 단원 5절에서 9절 상반절 땅끝에서 주의 구원을 봄, 셋째 단원 9절 하반절에서 13절 땅의 풍성한 구원의 은혜. 첫째 단원 1절에서 4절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들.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한 1절 기다림에 있습니다. 1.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합니다. 1절 상반절. 기역 어디서 기다리는가? 시온에서. 니은 누구를 기다리는가? 주를 기다리오며 합니다. 1절. 그렇다면 이는 14편 7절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한 말씀과 부합합니다. 이들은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신 2편 6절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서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요 하는 것입니다. 가 스가랴 9장 9절에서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너희 왕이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하고 그리스도의 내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나 신약성경에서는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의논하니 하고 누가복음 3장 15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신약의 성도들도 다시 오실 주님을 대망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기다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디귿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말씀하고 있는데 1절 하반절에서 2절 기다리오며 1절과 나오리이다 2절을 결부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문 밖에서 들어가려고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구원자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구약시대의 자세입니다. 2. 어찌하여 주를 기다려야만 하는가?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한 3절 상반절 자력구원의 불가능성 때문입니다. 기역 그러므로 우리의 죄과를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하고 3절 하반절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한 방도 외에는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니은 그래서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4절 상반절 이는 네 마디로 되어 있는데 가 주께서 택하셔서 나 가까이 오게 하사 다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라 복이 있나이다 합니다. 디귿 이 점을 삼위 하나님의 사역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가 성부께서는 택하시고 4절 나 성자께서는 죄를 사하시고 3절 다 성령께서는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시는 것으로 4절 중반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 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자가 누구란 말인가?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65절. 우리는 너무 자기 중심적입니다. 찬송도 기도도 예배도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말고 싶으면 말고 나아가고 싶으면 나아가고 모든 주도권 인간에게 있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드림은 우리에게 있어도 받으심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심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것입니다. 리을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신 자들만이 나아가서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4절 하반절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이 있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4절 중반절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굳게 닫혀져 있는 휘장을 열어주실 날만을 바라고 찬송하면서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고 있는 이것이 구약시대의 자세입니다. 둘째 단원 5절에서 9절 상반절 땅끝에서 주의 구원을 봄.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도표에 표시된 대로 두 번 등장하는 땅끝이라는 말에 있습니다. 5절 8절 이를 첫째 단원과 결부시켜보면 기다리던 구원이 땅끝까지 이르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 4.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에 의지할 주께서 의를 좇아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하는 것입니다. 5절 기억. 하나님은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흉용과 물결의 요동과 만민의 혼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한 6절 7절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죄로 말미암아 구원의 하나님, 즉 재창조의 하나님을 기다리게 이른 것입니다. 5. 그러므로 땅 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8절 기역. 여기에는 땅 끝과 징조가 결부되어 있는데 첫째는 구원이 이스라엘에 국한된 것이 아님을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두려워한다는 징조가 무엇인가? 성경이 증거하는 궁극적인 징조는 오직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절, 이사야서 7장 14절. 니은 이 점이 계속되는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권고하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케 하신다는 말씀에 나타납니다. 9절 상반절. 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는 출애굽기 2장 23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그리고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에게 히브리서 2장 15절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는 일이 있었단 말인가? 다 이는 구원의 기쁜 소식이 땅끝까지 미치게 될 복음 시대를 전망하는 묘사로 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둘째 단원의 주제가 땅 끝에서 주의 구원을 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셋째 단원 9절 하반절에서 13절 땅에 풍성한 구원의 은혜. 셋째 단원을 문자적으로만 본다면 풍년을 구가하는 전환적인 노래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65편 전체 문맥으로 본다면 전원적인 아름다움을 뛰어넘어 땅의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6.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라는 9절 중반절 표현을 때를 따라 내려주시는 비쯤으로 여기시는 것은 너무나 수박 겉핥기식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모든 것, 즉 고린도전서 2장 9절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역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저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합니다. 9절 하반절. 이는 은혜의 단비로 말미암아 거둬들이게 될 풍성한 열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7. 이 점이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 주시나이다. 10절 라고 한 말씀에 나타납니다. 기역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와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를 결부시켜서 음미해 보십시오. 가. 물이 가득한 하나님의 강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의 상징이라면 나 물을 넉넉하게 대어주신 밭고랑은 우리의 심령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물을 대어주신다는 말이 9절과 10절에 나오는데 이는 공급자가 되심을 의미합니다. 니은 그리하여 주의 은택으로 연사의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합니다. 11절 12절. 8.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로 1절 시작한 65편은 초장에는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였음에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하는 13절 풍성한 축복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기역.
이것이 일차적으로는 평화롭고 풍성한 다윗 왕국을 노래하고 있다 하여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하신 사도행전 2장 17절 은혜의 시대를 전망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메시아 예언이 풍부한 이사야에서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풍성하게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합니다. 이사야서 35장 1절 2절. 광야가 백합화같이 피는 것이 어떻게 가능해지는가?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합니다. 이사야서 35장 6절. 여러분의 초장에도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였음에 저희가 다 즐거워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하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13절. 이것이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거워함입니다. 적용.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다 하십니다. 그리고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주신다 하십니다. 그렇다면 초장에는 양떼가 입혔고 골짜기에는 곡식이 덮이게 되는 것은 필연적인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어디서 좁아졌는가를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성도들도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점을 잊지 마십시다. 묵상, 기억, 신구약시대에 기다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니은 땅 끝에 거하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한다는 점에 대해서 디귿, 문맥적으로 본 셋째 단원의 풍성한 은혜에 대해서.